안녕하십니까. 저는 경륜박사의 박진수입니다. 지난주에 치러진 임채빈과 정종진의 2라운드도 임채빈의 완승으로 막을 내렸습니다. 정종진이 8월 대상경륜 때와 달리 임채빈의 선행을 단독 마크했음에도 전혀 자신을 좁히지 못하면서 완패했습니다. 정종진은 그동안 종종 입상에 실패하는 경우가 있었고 2015년 12월 27일로 거슬러 올라가면 이형구의 젖히기를 못 잡으면서 이착한 경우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번처럼 선행한 선수를 깨끗이 추주하고도 추입에 실패한 것은 정종진 역사상 처음 있는 일이었습니다. 그만큼 임채빈은 대단했습니다. 보통 기량이 엇비슷한 선행형과 추입형이 만나면 추입형이 막판 역전에 성공하는 경우가 많은 것이 경륜이지만 선행형의 시속이 빠르고 종속도 꺼지지 않으면 절대 추입형은 선행형을 이길 수 없다는 것을 임채빈이 확인시켜 줬습니다. 이제 바야흐로 임채빈 시대가 도래했습니다. 올 연말 그랑프리가 정상적으로 열릴지는 모르겠으나 앞으로 정종진이 임채빈을 이기기 위해서는 이번과 같은 정공법으로는 안 될 것입니다. 이번 시합을 통해 정종진 본인도 지금처럼 임채빈 뒤만을 추주하면 마크 2착이 최선일 것이라는 것을 잘 알 것입니다. 과연 다음에는 정종진이 임채빈 뒤가 아닌 앞에서 경기를 풀거나 따로 타면서 타 선수들을 활용해 나가는 변칙작전을 펼칠지, 아니면 2인자임을 인정하면서 다시 임채빈 마크 추입을 시도할지 벌써부터 3라운드가 기다려집니다. 자, 이상 지난주 임채빈과 정종진의 리턴매치 리뷰는 이것으로 마치고 지금부터는 본격적으로 광명 1경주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이번 경주는 1번 강진원과 2번 김명섭이 우승을 다툽니다. 오늘은 두 명의 강자가 눈에 띄는 편성이 곳곳에 포진해 있습니다. 그런데 이번 경주처럼 강진원, 김명섭이 정말 박빙의 승부를 펼치는 경주와 창원 1경주, 창원 3경주처럼 두 명의 강자가 포진해 있긴 하도 쌍승의 윤곽이 어느 정도 드러나는 경주가 있습니다. 베팅하는 고객 입장에서는 앞에 창원 1경주, 3경주가 쌍승 공략하기는 더 수월할 것입니다. 반면 이번 경주와 뒤에 있을 광명 2경주는 쌍승 투자가 만만치 않습니다. 다만 레이스를 추리하는 입장에서는 이번 경주와 뒤에 있을 광명 2경주가 더 재밌을 걸로 보입니다. 그래서 저는 광명 1경주를 준비해 봤습니다. 1번 강진원과 2번 김명섭이 우승을 다투죠. 종합득점 94점대 강자들입니다. 강진원은 최근영과 청평팀이고 김명섭은 최민호와 세종팀입니다. 그리고 주여진과 여민호는 창원팀이기도 하죠. 다만 강진원과 김명섭도 동대전고 선후배 사이입니다. 안되는 작전이 없는 강자들이죠. 선행, 젖히기, 추입 둘 다 자유자재로 구사할 수 있는 선수들이고, 강진원이 앞에 서고 김명섭이 뒤를 따를 수도 있고, 김명섭이 앞에 서고 강진원이 뒤를 따를 수도 있습니다. 사실 누가 앞장을 설지도 애매합니다. 다만 강진원은 최근영의 청평팀 후배이기 때문에 마크형인 최근영을 뒤에 붙이려 하지 않을까. 그리고 김명섭은 배준호하고는 24기 동기생입니다. 그래서 배준호의 초주선행이 풀려지면서 김명섭 앞에 위치할 수 있습니다. 물론 강진원이 직접 배준호를 추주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강진원은 공백기가 있었죠. 이 기간 동안 배준호가 줄기차게 선행을 했었는데 강진원이 과연 이런 배준호를 알고 있을지 의문이 듭니다. 반면 김명섭은 배준호의 선행을 경험한 적이 있는 동기생이기 때문에 배준호, 김명섭, 강진원, 최근영 순으로 줄을 서는 것이 더 이상적인 것 같고, 여민호, 주여진, 최민호는 사실 어느 위치에 줄을 설지 애매하고 어디에 위치하든 크게 중요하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배준호가 김명섭의 눈치를 살피면 김명섭은 어쩔 수 없이 선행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저는 배준호가 선행을 한다 보고 싶고, 김명섭은 이런 배준호를 반주전까지는 어느 정도 활용을 해나갈 것 같고, 또 강진원도 김명섭 뒤에서 무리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다만 백을 벗어나면서 반주 시점에서는 김명섭이 젖히기를 쏠 수도 있습니다. 아니면 배준호를 계속 몰아갈 수도 있고, 김명섭이 어떤 선택을 할지는 아리송하지만 배준호도 어느 정도 시속은 나오는 선수죠. 그래서 저는 김명섭이 젖히기를 쏘더라도 배준호가 4코너까지는 어느 정도 버틸 수 있다. 그리고 배준호의 선행, 김명섭의 추입이 어우러질 수도 있다 보고 싶고, 따라서 김명섭과 강진원은 막판까지 접전을 벌일 수가 있습니다. 특히 제 상대로 레이스가 진행이 된다면 김명섭이 본인보다 인지도 높고 점수가 높은 강진원을 충분히 막아낼 수도 있지 않을까. 그래서 저는 쌍승 뒤집기 2일, 쌍승 뒤집기 2일을 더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고, 여기에 이제 3복승은 3번 최근영이 강진원 뒤를 안 놓칠 가능성이 높죠. 그래서 역시 가장 기대는 1, 2, 3, 가장 기대는 강진원, 김명섭, 최근영을 묶는 1, 2, 3을 추천할 수 있겠고, 2순위로는 배당이 괜찮을 1, 2, 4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영은 내선의 주효진, 최민호, 여민호에게 조금 괴롭힘을 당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들은 최근영을 밀어낸 후에 3차권 내 진입도 가능하지만 배준호가 선행을 했을 때, 그리고 서로 몸싸움이 벌어진다면 여기에 김명섭이 배준호를 몰아가게 된다면 배준호도 3복승에서는 결코 무시할 수 없겠고, 그래서 3복승은 1, 2, 3 가장 강조하고 배당 노릴 때는 1, 2, 4를 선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창원 1경주와 창원 3경주는 쌍승 대길로 끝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런데 이번 경주는 쌍승이 뒤집힐 수도 있을 것 같아 오늘의 노림경주로 선택을 해봤습니다. 이상 박진수였습니다.